어, 지금 배울 거는 바로 목적어예요. 목적어. 자, 우리 맨날 주술목, 주술목 했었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 나는 밥을 먹어요. 어떻게 해요? 我吃饭. 네, 我吃饭. 자, 나는 먹습니다. 밥을요. 그래서 이 밥, 이게 바로 목적어예요. 목적어. 네, 이런 것들을 바로 목적어라고 하는데, 자, 어디에서? 네, 술어. 술어 뒤에서 네, 대상이나 자송, 장소, 결과, 도구 이런 것들을 나타내고 있죠. 그래서 예문 하나만 들어볼게요. 너 어떤 거 사려고 하니? 너 어떤 거 사려고 하니? 라고 했을 때, 자, 사다 뭐예요? 중국어로 买,买. 자, 어떤 것, 어떤 모양의 것. 네, 그래서 어떤 모양의 것. 네, 买什么样的,什么样的. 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什么, 무엇. 네, 양은 모양 양자예요. 그래서 어떤 모양을 사려고 하니, 뭐뭐 하려고 하니, 조동사 要를 써서 한번 해볼게요. 你要买什么样的?你要买什么样的?你要买什么样的? 네, 너는 네, 삽니다. 어떤 것을, 또 어떤 것을. 그런데 사려고 하니 조동사 要를 씁니다. 你要买什么样的? 여기서의 목적어는 뭐예요? 什么样的?什么样的? 자, 목적어, 목적어가 몇 개 나왔어요? 한 개. 네. 그런데 두 개, 목적어가 두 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것들을 바로 이중 목적어라고 합니다. 자, 이거 한번 볼게요. 자, 주어 먼저 나오고요. 술어가 나오고 목적어 두 개 나옵니다. 목적어 하나는 사람 목적어, 목적어 두 개는 직접 목적어에서 사물이나 호칭이 나와요. 아까 우리 회화 본문에서 배웠던 뭐 告诉라든지 叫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 속합니다. 자, 그러면 이중 목적어를 가질 수 있는 동사 여러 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거. 자, 가르치다, 教, 일성이에요. 教. 그 다음에 주다, 给, 给. 자, 보내다, 送, 送. 알리다, 교재 나왔죠? 告诉, 告诉. 그 다음에 돌려주다, 还, 还. 자, 이게 부사로서는 还라고 해서 뭐 아직도 뭐 여전히 뭐 이렇게 더 뭐 이런 것들로 쓰이는데요. 돌려주다 동사로서는 还, 还. 그래서 还书. 네, 도서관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还书, 네, 책 반납하는 거, 책을 돌려주는 거. 그 다음에 묻다 뭐예요? 问, 问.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바로 이중 목적어, 목적어 두 개를 가질 수 있는 동사입니다. 자, 예문 한번 볼게요. 내가 너에게 선물을 할게. 내가 너한테 하나의 선물을 줄게. 자, 어떻게 해요? 네, 送. 送이라는 네, 동사, 이 술어가 바로 목적어를 두 개 가질 수 있다. 그래서 我, 나는 送, 뭐예요? 보냅니다. 네, 보내요. 무엇을 보내요? 你, 너에게 보내는데 어떠한 것을 보내요? 礼物. 네, 선물. 선물을 礼物라고 합니다. 礼物, 우. 네, 물건 물자, 물자죠. 예의 있는 물건. 그래서 선물, 礼物. 자, 선물의 양사는 件을 씁니다. 一件礼物. 자, 목적어 몇 개 나왔어요? 두 개 나왔죠. 자, 我送你, 너에게, 사람 목적어 먼저 나옵니다. 我送你, 너에게 보내. 무엇을 보내? 一件礼物, 선물을 보내. 我送你一件礼物. 네, 내가 너한테 선물을 보내줄게, 선물을 할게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추가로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어요. 나는, 네, 계획이야. 계획이다. 우리 배웠죠. 네, 打算. 네, 스타트업 중국어에서 배웠을 거예요. 打, 네, 算. 打算, 뭐뭐 할 계획이야. 그 다음에 어떤 계획을 얘기 나오면 되겠죠. 자, 상하이로 여행 갈 계획이야. 자, 한번 해볼게요. 我打算去上海旅游。我打算去上海旅游. 자, 나는 네, 계획해 상하이로 여행 가. 네, 여행하다 旅游, 旅游입니다. 자, 그래서 요게 다 목적어예요. 네, 그래서 이런 동사 구 형태로 나오는 것들을 용언성 목적어라고 하는데, 어, 용어는 상관이 없고, 자, 이런 것들이 다 목적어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목적어가 하나 나올 수도 있고요. 목적어가 두 개 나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용언성 목적어, 목적어, 동사 구의 형태로도 나올 수 있다. 주술목, 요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